예, 반갑습니다. 즐거운파생꾼입니다. 즐거운파생꾼연구소 6월 5일 데일리 시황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말씀드린 종목 중에서 제가 현물은 팬오션을 말씀드렸습니다. 팬오션 자리가 상당히 좋았는데 지금 현재 보합선, 예, 강보합 정도로 움직이고 있는데 조금 아쉽네요. 거래량이 좀 많으면 여러분들 잡아도 큰 관계가 없는 자리인데 거래량이 원체 없는 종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들어가니까요. 오전에 잠깐 보니까 눌러버리더라고요. 들어올 생각하지 마라. 눌러버렸어요. 아침에 한 1% 정도 올라서 시작할 때까지 좋았는데 5,300원 정도를 돌파해가 지지를 해주면은 이거는 6,000원까지도 바로 가는 자리인데 아마 뭐 저희 카페 뿐만 아니라 일반 개인들이 꽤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그냥 바로 눌러버렸어요. 그냥. 그래서 꺼져 뭐 이렇게 하는 걸로 제 눈에는 보입니다. 아침에 시장이 좀 급등락을 좀 했습니다. 예, 아침에 한번 급락을 하다가 다시 또 급반등을 했는데 미국 나스닥이 최고점을 돌파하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좀 떨어지고 있고 하이닉스는 오늘 반등 좀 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지켜보고 있는 코오롱 티슈진은 오늘 그냥 바로 그냥 깨버렸네요. 그죠? 예, 저점 중간 라인을 깨버렸습니다. <clears throat> 절반의 중간 라인이 35,000원대인데요. 예, 35,000원대 지켜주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지금 35,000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어차피 좀 지켜보기로 하고요. 뭐 특별한 종목은 없습니다. 오늘도 뉴프라이드는 또 급등을 하고 있네요. 뭐 매일매일 하루에 10% 이상씩 올랐다가 조금 내려왔다가 반복하고 있습니다. 대북 관련주들은 오늘도 좀 별로 좋지가 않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종목들이 어제하고 조금 틀리게 오늘은 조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정세를 보일 때 적합한 종목이라는 건 없기 때문에 이런 장에서는 관망을 좀 하면서 시장을 좀 멀리서 바라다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잡주인데요, 이 팬오션이요. 예. 근데 보시면은 뭐 20% 종목, 신용 20% 종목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지금 20%거든요. 예, 신용거래 20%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20%, 20%. 예, 안에 들어가는 종목 중에서는 상당히 우량한 종목입니다. 근데 이 종목이 뭐 당장은 그렇게 보일 수 있지만 상당히 개잡주죠, 그죠? 예, 개잡주 중에 하나인데, 근데 지금 다 바뀌어 버렸네요. 대부분 종목들이 20%로, 증거금 20% 종목으로 바뀌었네요. 저도 지금 처음 봤는데 대부분 종목들이 다 20%로 바뀌었어요. 잡주들 빼고는. 이거는 일괄적으로 그렇게 만드는 것 같네요. 예, 의도적인 건 아니고 일괄로 그렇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시장을 볼 수 있는 종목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 팬오션인데, 오늘 시장이 아침에 급등락을 하면서 뭐 현재는 좀 소강 상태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5200원 깨지면 손절인데 오늘 5200원 지켜줬네, 그죠? 예, 5200원 지켜주고 지금 5230원에 놀고 있는데 좀 더 갈 걸로 저는 보입니다만, 시장이 크게 나쁜 일만 없다면은 또 올라갈 걸로 보입니다. 단타들이 좀 들어오니까 세력들이 조금 누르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일단 계속 관심을 두기로 하고요. 현물 매매하기 위해서는 옵션의 포지션을 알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선물 차트를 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차트가 조금 더 올라왔으면 괜찮았을 건데 조금 덜 올라가고 지금 떨어져 버렸어요. 저는 조금 더 올랐으면 좋겠다라고, 이 부딪히는 라인까지는 좀 올라갔으면 싶었는데 여기서 바로 오늘 급락이 나왔다가 다시 꼬리를 만들고 급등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하락도 아니고 상승도 아니고, 그리고 이 꼬리 모양으로 봤을 때는 오늘 매물대 어느 정도 정리도 했는 상태고, 지금 콜에 많이 물렸겠습니까? 풋에 많이 몰렸겠습니까? 풋에 많이 몰렸겠죠 지금. 예, 이 모양상으로 봤을 때는 풋에 많이 몰려있다. 그러니까 물려있다란 말도 되고 물려있다란 말도 됩니다. 예, 오늘 같은 장, 이런 장에서는 풋에 많이 몰리게 됩니다. 아침에 30원 하던 풋이 장중에 70원까지 올라갔어요. 순식간에. 1시간도 안 되는 시점에 한 40분이네, 그죠? 40분 만에 두 배가 올랐습니다. 그러다가 또다시 40분도 안 돼서 지금 최저가를 와버렸어요. 이렇게 산을 깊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구렁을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 산과 구렁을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 같으면은 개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물렸을 것 같아요. 이 풋에.
메이저들은 그렇습니다. 개인이 풋에 몰리면요, 절대 풋 안 줍니다. 예, 절대 풋을 안 줘요. 그게 일반적인 흐름인데 앞으로 흐름이 어떻게 될지는 제가 알 수 없겠지만 일봉 모습만 봤을 때는 오늘 충분하게 조정을 줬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을 보이지 않을까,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또 예상을 합니다. 뭐 하루 만에 그냥 315에서 312.5까지 떨어졌으니까요. 큰 기대를 하기보다는 풋은 조금 기대감을 조금 낮추시기 바랍니다. 개인들이 한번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지면 이상하게 풋에 계속 몰려요. 매매를 계속 풋을 한다는 얘기죠. 예. 이렇게 한번 시세를 주고 떨어지면 계속 풋에 몰리니까 풋은 단타로는 접근이 가능합니다. 지금도 보시다시피 단타로서는 접근이 가능하지만 길게는 매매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전반적인 큰 상황으로 봤을 때는 미국도 나스닥이 전고점을 돌파 신고가를 마감을 했고요. 뭐 다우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6월 12일 날 우리나라 시간 10시 이제 북미회담이 남아 있습니다. 예, 북미회담에 따라서 우리나라는 그 discount, 즉 북한 때문에 발병한 가격 다운이 해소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외인들이 들어오지도 않고, 외인들이 들어오지도 않아요. 들어오지도 않고 삼성전자 같은 종목을 사지도 않고, 그렇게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좀 부정적인 것도 있고요. 단기적으로 6월 만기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다시 봤을 때는 이 지금 장대 연봉을 덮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이 장대 연봉은 사라지는 겁니다. 의미가 사라지기 때문에 위로 갈 수 있을 때 316까지는 위로 갈 수 있고요. 1차적으로 관건은 315.15를 돌파하느냐 마느냐가 큰 관건입니다. 지금 일단 십자형이 나왔고요. 다시 양봉에서 음봉에서 지금 양봉으로 바뀌려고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풋은 가급적이면 이제 오늘 시세를 한번 줬기 때문에 오늘 하루만큼은 풋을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 콜도 특별하게 매매를 할 만한 자리는 아닌 것 같긴 하지만 뭐 어쨌든 그닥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 매매는 별거 없었고요. 아침에 풋 잡아 가지고 뭐 6만원 정도 벌었고요. 워낙 작게 매매를 하기 때문에 작게 매매를 해서 수익이 적습니다. 그리고 또 콜을 저점에서 잡았는데요. 콜 이거를 335원에 잡았습니다. 35원에 잡아 40원에 팔았어요. 근데 이게 지금 뭐 57원까지 올라가 버렸어요. 거의 2배 가까이 올라가 버렸습니다. 뭐 아쉽든 말든 저하고는 관계없는 얘기고요. 저는 일단 수익이 났으니까 이걸로 만족합니다. 예, 물론 뭐 더 크게 먹는 것도 중요하고 잘하면은 몇백만 원 더 벌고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시장이라는 것은 항상 자기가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예, 더 이상을 먹을 수 없도록 만들어 놨고, 더 이상을 먹더라도 메이저들이 만약에 먹는 사실을 알게 되면은 다음에는 또 못 먹게 만듭니다. 그래서 시장은 큰 돈을 가지고 오기보다는 작은 돈을 조금 조금씩 가지고 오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기에게 필요한 만큼만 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상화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화폐는 가급적이면은 이제는 앞으로는 점점점 없을 생각입니다. 없을 생각이고 이거는 의미가 별로 없다고 보여집니다. 가상화폐를 할 것 같으면 현물을 매매하시라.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다시 가상화폐가 지금 저점에서 저점을 찍고 조금 반등을 하다가 다시 또 꺾여버렸네요. 비트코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매매할 자리는 없네요. 캐시 한번 보고요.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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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오긴 합니다. 예, 96만원 부근 100만원대 제가 잡으라고 얘기 드렸었는데 살짝 깨지면 매수하라고 했는데 살짝 깨지니까 확실히 반등을 하긴 하네요. 30% 정도 올랐네요. 이렇게 반등을 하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여러분들 매매를 해보심 만도 한데, 제가 분석을 해드리면은 이렇게 매수할 자리를 알려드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그런데 전반적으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잡으셔야지만 이 자리가 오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걸 잡을 능력이 안 되잖아요. 100만원 살짝 깨면 매수해라. 그 왜 100만원 깨면 매수하라. 96만원 부근인데 보시면은 97만원, 97만원까지 왔네, 그죠? 100만원 살짝 깨지면 잡아라. 그 왜 잡으라고 하는지, 그리고 이게 왜 올라간다고 보는지, 그리고 이게 왜 빨간색 라인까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지, 여러분들은 이걸 잡을 수 있는 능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은 가상화폐를 하지 마십시오. 하지 마시고 현물을 하시기 바랍니다. 현물에 제가 괜찮은 자리가 있으면 종목을 추천해 드릴 테니까 금액 관계없이요. 소액이도 관계없습니다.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현물 쪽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퀀텀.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추세도 없고요. 추세 다 깨져버리고 올라가고, 추세 깨고 올라가고, 여기도 추세 깨고 올라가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죠? 추세를 깨고 올라가면 여러분들 대응 못합니다. 이거 저도 물론 대응 못합니다. 예, 물론 저는 제 나름대로의 매매 기법이 있기 때문에 그 기법을 가지고 적절한 가격에 사면 되긴 하지만 이건 저는 솔직히 10원도 투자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자, 내일은 5월 6일, 6월 6일이지, 그죠? 현충일이고, 내일은 주식시장 쉽니다. 쉬고, 또, 다음 주 12일도 선거로 쉬고요. 이번 달도 지금, 수요일마다 지금 이틀을 쉬게 됩니다. 수요일마다 이틀을 쉬게 되는데, 쉴 때 푹 쉬는 것도 매매를 돈을 벌기 위한 방법입니다. 쉴 때 잘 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쉴 때 좀 편안하게 좀 쉬시기 바랍니다. 자, 6월 5일 데일리 시황 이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관심 종목은 팬오션과 티슈진 2개. 팬오션은 지금쯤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5,200원 깨지면 손절하시고요. 안 깨지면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